아, 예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지금 자다가 일어났는데 어저께 제가 비트코인 캐시 다시 풀매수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어, 근데 지금 사천 달러가 넘어있네요. 예, 다행히도 제가 이제 중간중간 그 크로스에서 수익 난 거는 다 다시 매수를 했어요. 그 의미는 어, 지금 이 오백사십삼 달러 이상까지도 제가 갈 거라고 보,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저께 이 털렸던 구간, 어, 잠깐 이제 비트코인 캐시를 팔았잖아요. 제가 참 멍청했는데 지금 요, 요 음봉 거래량 그리고 이 음봉 거래량 이게 좀 의심스러워서 다시 하향하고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어, 이 오백오 라인이 제가 정말 생각하는 마지노선이었거든요. 이 오백오 라인을, 어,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그리고 이 거래량으로 이렇게 좀 뚫어주는 모습, 그리고 여기서 이제 비트가 갑자기 하락을 했는데 그 꼬리로 이렇게 말아 올렸잖아요. 이 말아 올리는 모습, 이 모습은 제가 이제 다시 롱으로 좀 확신을 가질 수가 있었고, 일단 결정적으로 어, 일봉에서 정말 후퇴할 구간이 없었어요. <clears throat> 어, 죄송합니다. 일봉에서 후퇴할 공간이 없었고, 음, 세 시간 봉, 어, 십육육이 상향 중이었고, 예, 얼마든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매도가를 얼마로 잡아야 되느냐, 그게 문제인데, 음, 일단 첫 번째로는 거래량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지금 이 거래량으로, 지금 이렇게 큰 거래량으로 이렇게 상승하고, 여기서 이제 그 전고에 대한 매물 소화를 하는 과정이었잖아요. 이 박스권, 저희가 좀 고통스러웠던 구간. 그러니까 이 거래량 이상만큼은 터져줬으면 좋겠고, 일단은, 예. 그러니까 제가 일전에 말씀드린 거는 이렇게 쭉 올랐다가 조정받았다가 한 파동 더 가는 그런 그림을 말씀드렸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좀 올랐다가 내-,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, 예, 그런 그림을 좀 그리고 있고, 어, 이제 뭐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주봉, 이 주봉으로 봤을 때, 어, 이 이전에 이 비트코인 캐시를, 어, 매수하려다가, 어, 이제 죽어나간 사람들, 예, 이 부분, 이 요 언저리, 그러니까 육백 한 오십에서 이 팔백 사이, 이 언저리가 좀 그래도 적절한 매도가가 되지 않을까. 일단 주봉으로 봤을 때는 예, 그렇게 생각이 되고, 어, 우선 뭐 최소 <clears throat> 분봉 단위인 어, 오 분봉까지 상승 추세가 깨지면 저는 일단 팔긴 할 거거든요. 뭐 제가 매도하게 되면 말씀을 드리겠지만, 어쨌든 지금은 상승 추세가 살아있고 어, 목표가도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선 좀 더 홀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저께 제가 추격 매수한 게 맞아서 조금 기분이 좋네요. 예, 그래서 시드가 일억 만들려면은 그래도 천만 원 정도는 있어야지 이렇게 좀 빠르게 불릴 수 있기 때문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서 어, 천만 원 먼저 빨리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